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른 새벽부터 아버지 이름을 부르고 우리 주님의 이름 앞에 엎드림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행복이고 특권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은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이 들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 우리 인생의 힘인 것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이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내 마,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신명기 팔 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이 절 말씀에 기억하라 하는 것이고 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잊지 말라 하는 것이에요. 앞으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잘 살게 될 것이다. 그때 너희가 지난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아주 모세는 간곡한 마음으로 당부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야 되고 무엇을 잊지 말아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이 낮추셨던 때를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절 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들은 광야를 지나면서 부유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굶기도 하고 목마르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대적들을 만나 생명의 위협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어요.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낮추시는 데는 다 뜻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을 시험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그들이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지 시험하여 보고 그 시험을 통하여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시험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는지 아니면 자신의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시는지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시험 당할 때 어떤 고난과 환난이 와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십시오 라고 굳은 신앙을 보이는지 아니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이러십니까? 내가 이렇게 헌신했는데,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이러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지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본심은, 원래 마음은 여기 십육 절 말씀처럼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이 시험의 때를 지나고 마침내 때가 되면 너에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또 땅의 복도 주시려고 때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이 오면 당당하게 시험에 임해야 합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면 내가 하나님과 영적으로 굉장히 깊어지겠구나 기대해야 됩니다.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새로운 복이 있겠구나 기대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 하나 놀라운 것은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시험받는 그 고난 중에도 은혜를 거두지 않으셨어요. 무엇보다 그들은 사십 년 동안 만나라고 하는 기적의 음식을 경험합니다. 역설적으로 말하면 그들이 먹을 것이 풍부했다면 만나를 체험할 수 없어요.
그들은 굶주리고 목말랐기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았어요. 그러므로 고난당하고 주리고 목마른 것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실 고난 중에 나를 먹이는 까마귀를 경험하고 고난 중에 하나님의 신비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셨어요. 그들은 매일매일 내리는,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으면서 사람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로 살아야 된다 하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결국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먹고 마시는 육신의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영혼의 양식, 곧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들을 낮추심을 통하여 그들을 훈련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인간의 이 본질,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를 낮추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 또 고난과 연단의 때에 당장 내 몸에 체험되어지는 현상만 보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나간 인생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저는 정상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런 은혜의 간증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어려움도 있었지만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도 보았고 어려움 때문에 오히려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이 되었다면 그것은 결코 우리 인생의 마이너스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어렵고 힘들 때마다 그때 내가 만났던, 경험했던 간증을 다시 한번 붙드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릴 때에 하나님의 본심처럼 마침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영육간에 허락될 줄을 믿습니다. 둘째, 내 인생이 번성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실 이것이 모세가 가장 크게 염려하는 거였어요. 신명기 팔 장 앞부분에서 기억하라 하는 말씀이 중요한 단어라면 이 십일 절 이하의 뒷부분은 잊지 말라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우리가 전에 사용하던 개역판 성경과 다른 성경 번역본에 보면은 십사 절과 십칠 절에 매우 중요한 구절 하나가 첨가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두렵건대 하는 말입니다. 제가 전에 사용하던 개역판 성경으로 십사 절 십칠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자, 십사 절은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자, 십칠 절 읽어드립니다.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모세는 지금 두려워하는 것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번영하게 될 때에 좀 살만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교만한 것, 그것이 너무나 두려운 일인 것을 모세가 지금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십사 절을 보십시오. 좀 살만하고 배가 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게 되고 은과 금이 증식되고 소유가 풍부하게 될 때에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교만해져요. 살만하면 그 살만한 삶을 누리느라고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두렵다고 했습니다. 더 두려, 더욱 두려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내 손의 능력으로, 내 능력으로 이것을 이루었다 말할까 심히 두렵다고 지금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명기서가 쓰여진 지가 삼천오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속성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 과거에나 현대나 사람들은 조금만 환경과 조건이 좋아져도 우쭐거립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교회 시절을 금방 잊어버리고 교회가 조금만 커져도 어디에서나 어른 행세를 하려고 합니다. 이 교만과 망각이란 것은 우리가 정말 경계하고 두려워해야 할 무서운 죄입니다. 내 인생의 광야를 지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만큼 살만하도록 나를 복주신 하나님, 그 은혜를 잊으면 죄가 돼요. 더군다나 내 능력으로, 내, 내가 탁월해서, 내가 뛰어나서, 내 어떤 그 사업 수완으로 이만큼 이루었다라고 말하면 그것이 죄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내가 잘나서 내 능력으로 이것을 이루었다 말하면 죄가 된다. 우리는 참 저는 왜 이 개역 개정판에 두렵건대라는 단어가 생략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안타까워요. 두렵건대 하는 말을 깊이 묵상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들은 경건한 두려움을 갖습니다. 내가 잘 될 때 더 조심해요. 그리고 그런 경건한 두려움을 가진 사람만이 한 인생을 망하게 하는 진짜 두려운 일로부터 그 사람을 구해줍니다. 여러분, 교만은 우상 숭배예요. 교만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자리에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에 내가 들어가는 것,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십니다. 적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앉아야 할 자리에 인간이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도록, 특히 내 인생이 잘 번영할 때, 잘 풀릴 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조그만 이루어도, 조그만 가져도, 조그만 번영해도 그 번영에 빠지고 번영을 즐기느라 하나님 잊어버리고 또 마음에 교만하여 내가 이만큼 이뤘다 하고 자기를 과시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우리는 교만한 죄에 빠지지 않도록 자신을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자신을 쳐서 다시 복종시키는 이 영적 연단이 꼭 필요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이런 교회를 정말 보고 싶어요. 누구보다 더 누구보다 정말 많이 헌신하고도 늘 조용히 뒷자리에 빠져있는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더 많은 헌신을 하고도 자기 헌신을 자랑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세상적으로 조금 성공했다고 요란하게 자기 자랑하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크게 성공하고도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해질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보고 싶어요. 그리고 저 여러분 모두가 작은 것을 이루고도 진심, 진심으로 이거 내가 한 것 아닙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 보고 싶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인생을 사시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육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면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 사람들은 나를 버리고 친구도 나를 버리고 재정적으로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더 가까이 오셔서 되돌아보면 항상 부족함 없이 내 인생을 채우셨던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지난 한날 함께하신 하나님이 마침내 복을 주시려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주님 의지하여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무엇보다 우리가 조금 번영할 때, 잘 살게 될 때, 은과 금이 정식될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내 힘으로 이것을 이루었다 말하는 어리석은 죄에 빠지지 않도록 저에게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띠띠워 주시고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 붙드는 신앙으로 남은 생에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기억하라, 잊지 마라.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어렵고 힘들 때 함께했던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내가, 내가 지금 이만큼 살게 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함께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 끝까지 붙들고 살겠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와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조국 대한민국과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교만하지 않도록 이 대한민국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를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내 홀로 힘으로 살아온 것 같으나 아버지 그것이 아니었고 내 인생 여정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무엇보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성령님의 은혜였고 지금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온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 주님의 은혜요, 성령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 많은 우여곡절이 있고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건강에 어려움이 있고 재력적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되돌아보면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도와주셨고 그때그때마다 생각지 못했던 까마귀도 보내주시고 또 생각지 못했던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환경과 여건을 주셔서 견디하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만나를 먹이셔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임을 오히려 처절하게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번영하고 교만하여 넘어질 때도 있었지만은 다시 붙들어 주시고 조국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회개를 받아주시고 이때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은 생에도 주님 붙들고 승리하도록 늘 겸손한 마음 주십시오. 때로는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고 어렵고 힘들 때가 있지만은 아버지의 지난날 베푸신 은혜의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실 것이고 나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본심은 마침내 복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본심을 붙들고 아버지의 마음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 땅에 대한 이 마음의 우울함과 마음의 무너짐과 모든 도전과 시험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아버지의 본심, 하나님의 사랑, 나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고 마침내 내 인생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육간의 복을 누리게 하심이라. 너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낙심과 무너짐이 아니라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을 붙들고 주여 내가 지금 어렵고 힘이 든다 할지라도 이 아버지의 본심, 아버지의 사랑을 붙들고 어떤 도전과 어떤 의심과 어떤 상황도 믿음으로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